저희 브레인시티는 1블럭부터 10블럭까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1990세대 가장 많은 세대수를 가져가고 있고요. 거기에 또 하나 실내 수영장을 갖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브랜드, 대단지 이거를 모두 같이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브랜드의 프리미엄은 어떻게 아시는지 아세요? 저희가 지금은 모르지만 우리가 입주 당시 전매를 한다거나 살다가 전세를 준다거나 매매를 할 때는 이 브랜드 프리미엄은 정말 뼈저리게 느끼실 거예요.
맞습니다. 맞아요. 브랜드 아파트, 그것도 푸르지오, 대우건설이죠. 그리고 1990세대 대단지, 브레인시티 최고 대단지 1군 브랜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후에 저희가 또 전매도 되기 때문에 전매하실 때 비브랜드와 또 브랜드의 아파트 프리미엄 가치는 말씀 안 드려도 고객님들이 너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호실이 많지 않잖아요, 실장님. 네, 빨리 서둘러 주셔야 합니다.
네. 예, 맞아요. 저희가 1990세대인데요. 지금 남아있는 세대수가 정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조금 한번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를 하셔가지고 예약하시고 빠르게 움직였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장점이 있어요. 저희가 유일하게 푸르지오만 품고 있는 평형대가 있습니다.
네네.
48평형 대형 평형대.
네.
이 선호도가 굉장히 높고요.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반하실 거예요. 빠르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실장님, 브레인시티 내 최초 저희 아파트만 갖고 있는 장점이 있다면서요? 어떤 부분인가요?
딱 떠오르는 거 하나 있어요.
네네.
저희가 브레인시티가 굉장히 많은 블럭들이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저희만 갖고 있는 이 4개 레인을 갖춘 입주민 전용 실내 수영장, 또 유아풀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아이부터 어른들 취미생활까지 할 수 있는 이 실내 수영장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너무 좋죠. 바깥에 또 나갈 필요 없이 우리 단지에서 바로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장점 너무 좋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실장님 먼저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저는 평택 브레인시티 푸르지오 동호수를 책임지고 있는 정미소 실장입니다.
네, 실장님, 정말 오늘 소개해 주실 평택 브레인시티 푸르지오 현재 문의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지금 분양 조건부터 먼저 좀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현재 저희 평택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1990세대로 조성되는 일군 건설사 브레인시티 대형 평수를 품은 최중심 대단지 아파트고요. 브레인시티 내에서는 유일한 일군 브랜드 대단지 푸르지오라는 점, 그리고 브레인시티 최초 단지 내 실내 수영장이 있는데요. 4개 레인 수영장과 유아풀까지 함께 구성이 돼 있어서 어린 자녀를 두신 세대부터 부모님 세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 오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전 세대 세대 창고 무상 제공과 그리고 브레인시티 내에 합법적인 전매가 가능한 유일한 단지입니다. 이 조건 때문에 먼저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지금은 1차 계약금 500만 원, 전체 계약금 5% 조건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부동산 규제가 적용되지 않는 지역이라서 전매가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도 없는 단지입니다. 현재는 선착순 분양으로 고객님이 직접 동호수를 지정하실 수 있는 단계라서 선호도 높은 동이나 층을 선택하시려는 분들 움직임이 빠른 상황입니다.
와, 정말 실장님이 지금 소개해 주셨는데 이 조건만 들어도 왜 현재 문의가 이렇게 많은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단지와 또 입지에 대한 이야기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텐데 실장님, 먼저 우리 시청하시는 관심 있는 고객님들 계실 텐데 이곳 홍보관에 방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저희가 홍보관 관람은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오시기 전에 먼저 우측 상단에 있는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요. 방문해 주셔야 해요. 그러면 제가 방문 예약 도와드리고요. 홍보관 주소가 나온 명함과 함께 방문 예약 등록증을 고객님 휴대폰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께는 로열층 동호실뿐만 아니라 백화점 상품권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오시기 전에 우측에 있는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책임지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안내 감사합니다, 실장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홍보관 오시기 전에 우측 방문 예약 번호로 먼저 전화를 주시고 방문 예약 해주셔야 방문 예약 등록증을 또 우리 실장님께 받으시고 또 백화점 상품권까지 챙겨 가실 수 있는 일석이조 같이 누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실장님, 지금부터 실장님 안내 따라서 단지 구성 그리고 입지, 학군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여기 보니까 이렇게 세대 창고가 있네요.
네, 맞아요. 각 세대마다 한 대씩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시다시피 이런 게 생활의 인프라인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내 집에 창고가 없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하주차장에 들어왔을 때 무거운 짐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집에다 보관해야 되지만 저희는 한 집당 한 개씩 이렇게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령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무슨 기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올 때 여기다 딱 창고에다가 수납을 하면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또 세대 창고가 있는 아파트와 없는 아파트 차이점 나중에 판매하실 때 충분히 또 이해 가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무거운 짐 보관하시면 너무 유용하게 잘 쓰겠네요. 네, 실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실장님, 여기 뒤에 모형도 보니까 정말 엄청난 스케일의 푸르지오 대단지 몇 세대죠?
저희가요, 1990세대입니다.
와, 1990세대. 이렇게 단지 규모가 상당히 크다고 들었는데 좀 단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 단지는 규모가 굉장히 크고요.
네네.
지금 보시면 지상 35층, 지하 2층 규모의 총 16개 동 1990세대로 조성되는 브레인시티 대표 단지예요.
네. 와.
특히 브레인시티 내에서는 유일한 1군 브랜드 대단지 푸르지오라는 점, 그리고 랜드마크급 스케일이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주차 대수도 총 2,852대로 가구당 평균 1.43대 수준으로 확보되어서 퇴근 이후에 주차 스트레스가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와. 네. 네네. 와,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단지를 직접 보니까 이렇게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동간거리가 최대 94m까지 확보돼 있어서 단지 전체가 굉장히 여유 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세대 간 프라이버시도 잘 확보됐고 채광과 통풍 역시 대단지 설계의 장점을 잘 살렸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렇게 대단지 2000세대 가까운 푸르지오 1군 브랜드 아파트인데 커뮤니티 시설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다고 들었거든요. 또 이렇게 커뮤니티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차별화된 포인트는 브레인시티 최초 단지 내 실내 수영장입니다.
실내 수영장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예, 4개 라인 수영장과 유아풀까지 함께 구성돼 있어서 취미, 운동, 아이들 수영 교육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건식 사우나, 스터디 공간, 1인 독서실, 키즈 스테이션, 경로당까지 전 연령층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로 계획되었기 때문에 우리 입주민들은 멀리 나갈 필요 없이 단지 안에서 힐링 라이프 취미 생활을 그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웬만한 피트니스 센터보다 이렇게 우리 아파트 단지에서 모든 이 커뮤니티 시설을 누릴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또 세대 구성은 어떤 타입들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저희는요, 전용 면적 기준으로 84제곱미터, 119제곱미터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각 타입마다 A, B 타입으로 나뉘어져서 총 6가지 평면 설명이 가능합니다. 실거주 선호도도 높은 구조로 위주로 설계되어서 가족 구성원에 따라 선택폭이 넓고 향후 환금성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와, 정말 빵빵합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교육 요건도 궁금할 텐데 우리 지도로 앞으로 이동해서 또 학군 어떤지 계속해서 안내해 주세요. 네, 실장님과 지도 앞으로 이제 이동했습니다. 실장님, 학군은 어떨까요?
아, 네, 현재는 송탄초등학교로 배정이 예정돼 있고요. 올해 9월에는 단지 북측으로 평안초등학교와 유치원이 개교 예정이라서 향후에는 도보 통학 가능한 초품화 입지를 갖추게 됩니다. 또 한경국립대 카이스트 캠퍼스 조성 등으로 브레인시티 자체가 교육 특구로 자리 잡아가는 중입니다.
와, 정말 엄청나네요. 우리 주부님들 또 생활 인프라 빠질 수 없는데 생활 인프라는 또 어떨까요?
네, 단지 인근으로 중심 상업지구가 계획돼 있고요. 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까지 차량 10분 내로 이용 가능해서 장보기나 생활 편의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또 고덕국제 신도시와도 10분대 거리라 생활권 공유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아, 고덕 신도시 하면 또 삼성 반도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10분 내로 가능합니다. 그러면 교통 여건 또 짚어볼 텐데요. 교통 여건은 실장님 어떤가요?
지금 현재 청원로, 산남로 등 간선도로와 인접해서 구도심 이동이 편리하고요. 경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이용이 수월합니다. 또 차량 15분 거리에는 SRT 1호선, 수원발 KTX가 지나는 지제역이 위치해 있고 향후 GTX AC 노선 연장도 계획돼 있어서 광역교통 호재도 충분한 지역입니다.
와, 정말 교통까지 빵빵합니다. 그러면 개발 호재 그리고 미래가치, 브레인시티 하면 전국에서 가장 핫한 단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개발 호재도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실장님이 꼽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브레인시티는 약 482만 제곱미터의 규모의 4차 산업 첨단 도시로 총 18,000가구가 계획된 신도시입니다. 여기에 아주대 상급종합병원, 개원학정, 카이스트 캠퍼스 조성, 산학연 클러스터 구축 등으로 자족 기능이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라 가격적인 합리성도 함께 갖춘 점이 많은 분들이 주목하는 이유 아닐까요?
그렇죠. 가격이면 가격, 또 입지면 입지, 또 교육이면 교육, 인프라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실장님 안내 감사합니다. 와, 실장님 오늘 정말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조건도 조건이지만 이 미래 가치까지 모두 갖춘 푸르지오 아파트라고 기대되는 단지라는 느낌이 듭니다. 오늘 자세하게 안내 도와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관심 있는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평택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1990세대 대단지 1군 브랜드 푸르지오, 브레인시티 최초 수영장이 들어가는 단지고요. 계약금 5%, 1차 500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이 조건으로 현재 선착순 분양이 진행 중이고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주시면 동호 지정부터 자세한 상담까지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홍보관 오시기 전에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홍보관 주소가 나온 명함과 함께 방문 예약 등록증을 고객님 휴대폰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특별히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께는 로열층 동호실뿐만 아니라 백화점 상품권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오시기 전에 우측에 있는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책임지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실장님 오늘 자세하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안내 도와주셨는데요.
정말 분양받을 때 어떤 담당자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나오는 정미소 실장님께서 로얄동 호실 뽑아드리고 특별히 또 백화점 상품권 증정까지 일석이조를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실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